간단하게 먹지만 나름대로 다 영양가는 있어요. 제가 로컬 푸드를 갔다 왔어요. 그런데 오늘은 사진을 안 찍고 그냥 사진으로만 하려고 했는데 얘를 샀지 뭐예요. 4,000원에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그래갖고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막 오는데 보니까 진드기 같은 벌레가 몇 개 보여서 뛰면서 왔어요. 반품하고 가까우면 반품할 텐데 다시 가기엔 너무 힘드니까요. 그래도 예쁘죠?
진드기가 어때서?
그럼 진드기를 집에다 냅둬? 이제 나물을 사 먹지 않고 웬만하면 만들어 먹어야 돼요. 고물가 비상! 그 다음에 남편 깻잎 반찬도 해줄 생각으로 일단 두 개만 샀어요. 뭐 조금씩 먹어야지 많이 먹을 수 없어요. 얼마야? 100g당 와 4,000원이네요. 좋은데? 콩비지 얘 사러 간 거예요 사실. 남편 저녁에 오니까 얘 해주려고. 그리고 우리 고딩이 간식. 너무 예쁘죠? 예쁘긴 예쁜데 후리지아를 너무 짧게 잘랐어요. 그래도 예쁘다. 어떤 생각으로 뛰냐면 너는 말이다 생각하고 뛰는 거야. 말, 말, 힝 하면서 알았어? 화이팅! 시집가는 콩 비지탕이에요. 약간 MSG 맛도 나면서 간편하게 비지탕을 해먹을 수 있어요. 콩 비지로 해도 맛있는데 그러니까 똑같이 끓이시면 돼요. 콩 비지로 해도 육수를 넣고 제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끓이시면 돼요. 거기서 국간장이나 뭐 참치액젓 아니면 그 소금 뭐 이런 걸로 간하시면 돼요. 이렇게 얘는 사실 다 끓여져 있어서, 그러니까 다 끓여져 있는 건 아니고 다 양념이 되어 있는 거라서 그냥 이 채로 끓여도 된다고 여기 써 있어요. 양념이 아니라 여기다 재료를 좀 더 넣어요. 엄마의 밥은 무엇이다? 양불룩이죠.
이렇게 넣고 김치 넣어요. 김장김치, 익은 김치 뭐 이런 거 훨씬 맛있어요. 청국장찌개도 김치 넣잖아요. 얘도 이렇게 김치를 넣어주면 정말 맛있어요. 남편 오는 날이니까 남편 좋아하는 걸로 일부러 로컬푸드 가가지고 장을 봤어요. 좋아하는 거 좀 해줘야지. 마누라 귀한 줄도 알아요. 고마운 줄도 알고. 부부는 서로가 잘 해줘야 이게 찐 의리로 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가 뭐 연애할 때 20대도 아니고. 소고기는 간단하게 핏물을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핏물 빼요. 이렇게 놨다가 금방 쓸 거니까. 이렇게 끓이고, 고딩이가 매운 걸 못 먹어요. 그래가지고는 어저께도 연어 간장조림 했는데 맛은 있는데 조금 매콤하다고 그러더라고. 고추 몇 조각 넣었다고. 일단은 넣고, 제 입맛이나 신랑 입맛도 중요하니까 <laughs> 이렇게 해서 끓여주면 돼요. 조절하시면 돼요. 고춧가루 좀 넣고 내가 원하는 비주얼로. 파도 살짝 더 넣어줄까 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 내가 안 넣은 MSG는 맛있는 것 같아요. 맛이 이상하다 싶으면 MSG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. 또. 그런데 집밥은 웬만하면 안 넣는 게 좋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보글보글 끓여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김치가 이렇게 야들야들해지게 익어야 맛있거든요. 오늘은 남편을 위한 밥상이에요. 남편이 왔거든요.
아, 정말 봄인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남편이 지금 밥을 다 먹고 설거지를 하라고 그랬더니 설거지 안 하려고 지금 하는 거 보세요. 밑으로 해야 돼. 밑으로, 아래로, 아래로, 아래로. 이러고 있어요. 말도 해야지.
여보, 까해.
<laughs>
까봉이가.
이마트에 갔다 왔는데 어제랑 옷이 똑같은 것 같아요. 원래 몇 시간씩 안 입으니까 이틀은 입어요. 어묵 다 먹었어요 이제. 최저가 개당 3,280원. 최저가 3,980원. 노브랜드 두부. 지금 사탕 먹어요. 화이트데이. 얘도 가격 역주행이었네요. 그것까지 몰랐는데 뭐 4개에 4,980원 뭐 이렇게 준 것 같아요. 김밥 싸 먹을 거예요.
훌륭해요?
<laughs> 다간심 할인하는 걸로 사왔어요. 블랙이 줄 거예요. 블랙이 조금 주고 나머지는 저희가 맛있게. 감자. 생각보다 살 게 많아요. 항상 없는 것 같아도. 당근. 요거 할인받으면 2,000 얼마였어요. 앱에서 쿠폰 받고 가셔야 돼요. 보조개 사과 조그맣긴 하거든요. 그런데 이거 보조개 흠집 사과예요. 그런데 이거 단 하루만 8,000 얼마였어요. 스팸이지, 스팸. 화이트데이 사탕 하나 샀어요. 맛있어요. 한 10년 만에 먹는 것 같아요, 이 사탕. 10년? 20년 만에 먹는 걸지도 몰라요.
어저께 블랙이 생선을 달라고 막 그래가지고 생선을 줬어요. 근데 제가 애기라서 이렇게 밥이 되어 있으니까 입으로 쪽 빨아가지고 <laughs> 블랙이를 줬더니 그 전에는 먹더니 쪽 빨으니까 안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<laughs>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제가 빨았어요. 응? 안 먹어요! 여러분 안 먹어요. 블랙이가. 블랙이가 안 먹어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런 신기한 일이. 응. 블랙 안 먹어. 역시 엄마 입냄새는 대단한가 봐요. <laughs> 근데 지금은 이제 안 했어요. 예. 블랙 먹어. 헐! 대박이야! 우리 블랙이는 성묘였어요. 성묘. 애기묘가 아니라.
쟤 우리보다 후각이 훨씬 예민하니까 엄마 입냄새는 쓰레기 냄새처럼 느낄 수 있어.
헐! 쓰레기로 알았나봐요. 너무 이렇게 슬플 수가. 오늘은 오트밀 요플레인데 따로따로 넣어가지고 분리돼 버려서 맛이 없어요. 그래도 먹어요. 이게 오트밀에 요플레 섞은 거예요. 여기다가 사과 같은 거 올려가지고 먹으면은 그냥 맛있고 맛도 괜찮고 부드럽고 한 끼 정도는, 가끔 먹는 한 끼 정도는 저는 정말 괜찮더라고요. 전날 어저께 저녁에 해서 넣어놓고 잤어야 되는데 그냥 잤어요. 이게 다 익히진 않았어요. 두부를 넣고 그 양념을 만들었어요. 간장, 미림, 설탕 조금, 매실액기스 넣었는데 저는 매실액기스 넣는데 설탕 조금, 고춧가루, 그 다음에 파 다져서 넣고 청양고추 아주 조금 넣었어요. 청양고추는 안 넣어요. 불이 때문에. 이게 약간 두부 조림인데 약간 두부 전골 같은 느낌 이런 느낌. 이건 제식이에요, 제식.
하셨는지까지는 기억이 안 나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마카롱 여사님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고기를 이렇게 같이 올릴 거예요. 저렇게 고기를 좀 썰긴 썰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텐트박 큰 남프랑스 봐야 돼요. 그래서 자리를 옮겼어요. 황태 콩나물국이에요. 여기가 예쁜 거야. 아, 이게 다 수선화예요. 지금 오후라서 햇빛이 쫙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능선 뒤쪽이에요. 너무 예쁘죠? 그러니까 처음에는 덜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보다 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빛과 날씨와 하늘과 바람 뭐 이런 모든 것이 만나서 너무 예뻐요.